북한은 약간 그림도 있지만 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예,
미국 만화처럼 그런 느낌이 있던 것 같아요.
어,
그림이 한 절반이라면 글이 절반이었었는데 거기 빨리 지나가
아,
그렇죠.
버리니까 이거 내가 돈을 더 많이 주고 사야 된다. <laughs> 좀 그림을 절반 정도 놓으시고 나머지는 <laughs> 책을 하면 안 되셨어요?
북한 인민의 그 고열을 빨았네 형이.
<laughs>
아마 아마 실감이 많이 나, 나셨죠, 이거 하면은.
예,
북한에서도 도- 도둑들 많잖아요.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게 고난의 행군이라고 북한이 힘들어지면서 도둑놈들이 생긴 게, 특히 저하고 같이 국경 연선 넘던 친구는, 이 친구는 전문 털이범이었는데 얘는 특수부대, 북한의 해상저격부대라고 해서 미군으로 네이비실이고 여기로 말하면 약간 해군, 예, 특수부대 군인이었어요.
음, 그 북한에 계실 때 군인 어, 특수 어, <laughs> 오,
예, 폭풍군단이라고 해가지고 시민 폭풍군단, 근데 전투원은 아니었고 행정병이었지만 공용운사복무하고
어,
네네.
그렇게 하고 제대했는데 그 친구는 해상저격 전투원이었는데 그 친구는 진짜 털이범이었던 게 이게 비싼 이 책에 나온 것처럼
음,
음.
안전부장, 여기로 말하면 경찰서장 집이라든가 이런 집들이 그 이런 다 그런 집들은 이 씨씨티비도 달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기 철조망도 놓고 하는데 그걸 뚫고 들어가서 변압기라든가 뭐 티비 이런 걸 막 훔쳐 나오고 이래가지고
음, 음,
이야.
예, 팔던 그 친구 있었거든요.
야, 진짜 북털 하는 번 해야겠다. 북털.
아니, 근데 그때 이 책을 보면서 그 생각한 게, 야, 쟤, 예, 쟤도
북털.
<laughs>
대털이네 생각해가지고,
북털 죽이지 아니야?
예, 그래가지고 그때 생각한 게 책을 보면서 막 상상을 합니다.
북털.
하, 이게 평양을 쳐들어가가지고 막 김정은까지는 못 가더라도 중앙당 이런 부장 집을 딱, 탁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하면 뭐 거기서 뭐 이렇게 막 이런 상상을
어, 음. 거기도 그 네, 저기서 막 이렇게 쏘고 그런 게 있었어.
그, 그 적외선까지는 제가 가본 적은, 아니, 그런 끝까지는 없습니다.
빼콤 옛날에.
그런, 물론 최고의 부자들 집은 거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웬간한 중앙당 부장이나 외화벌이 집에 있는 집들은 그 정도까지는 없고 그냥 이렇게 뭐 전기 철조망으로 거의 전기를 많이 해놔가지고 그냥, 근데 뭐 워낙 정전이 많이 되니까 무용지물이긴 하죠.
아, 털기 쉬웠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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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구나. 그럼 어릴 때도 그러면 정탐 만화나 이런 것들 반탐이나 정탐 이런
음,
워낙 많이 봤습니다, 북한에서.
많이 보셨구나.
음,
예, 그런 걸 보다가 이걸 보니까 이게 세상이 다른 세상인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이건 그냥 막 그런 것만 보는데 그때 그게 되게 재밌었는데 이걸 보면 그걸 안 보게 됩니다.
음. 하긴 이게 글은 똑같잖아. 읽을 수 있잖아.
어, 그것도 똑같죠.
예,
그러니까
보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었나요?
전혀 없었습니다.
와. 근데
야 이게 예.
근데 좀 아쉽다면 그림은 많았는데 글이 쪽, 북한은 약간 그림도 있지만 글이 많았었거든요.
네,
근데
음,
미국 만화처럼 그런 느낌이 있던 것 같아요.
예, 예, 그림이 한 절반이라면 글이 절반이었었는데 거기 빨리 지나가
음, 아,
그렇죠.
버리니까 이거 내가 돈을 더 많이 주고 사야 된다.
음.
<laughs> 좀 그림을 절반 정도 놓으시고 나머지는 <laughs> 책을 하면 안 되셨어요?
북한 인민의 그 고열을 빨았네 형이.
<laughs>
야, 이거 진짜 충격적이다 정말.
제가 아마 번 돈의 한 삼십 퍼센트는 장사하면 일삼에 번 돈의 삼십 퍼센트는 책, 이게 만화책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혹시 네.
아니 앞으로 저기 혈맹, 우리 혈맹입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혈맹. 저희 저희 총 혈맹 넘버에서 나중에 부여해 주실 거예요.
예.
네네네.
페이스북 보다가 어 갑자기 사진 그 성함을 못 보고 그냥 일단 사진을 봤는데 어 이거
어.
대털.
예 구석기였던지 교광 일단 그 예 가봤었습니다.
어, 구속기도 안 해. <laughs> 어, 대단하시다, 진짜.
어 이거 구석기인데 해가지고 와 나 되게 구석기도 팬인데 이거 아 그래 야 이런 이 책을 내가 여기서 그림을 여기서 보다니 하고 밑에 봤는데 화행 성함이 김성모 딱 있는 겁니다.
어.
깜짝 놀라가지고 바로 친추도 드리고 내가 메시지 그 댓글을 드리고 막 메시지 보내드리고 싶은데 또 메시지 보내면 또 괜히 그 별놈이 다 이게 연락을 한다
어, 이상한
어,
이상한
사람이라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어.
사람이다 할까봐 그냥 댓글로만 그냥 아이고 설마 보시겠냐 그냥 그냥 뭐 그냥 지나가면서라도 그냥 잠깐 혹시 보실 수는 있지 않을까 해서 그냥 댓글로 좀 북한에서 봤던 팬입니다 <laughs> 썼었는데
어.
와, 이 북한 팬은 정말 대박이다.
야, 진짜. 야, 나, 야, 너 만화 행복하지 않냐?
감동이, 아, 작가가 가장 행복한 게 그 어떤 국내도 중요하지만 그 외국에서 있는 작가 그 독자들이 봤을 때 자기 작품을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난다는 거 정말 행복한 거거든.
행복한 만화가 아니야? 정말? 그럼.
예. 이게 뭐 이솝의 우화라든가 옛날에 이런 거밖에 못 보거든요.
예.
이런 것만 보던 제가 이걸 접했다는 것도 진짜 희한해서 그, 그 부분을 여기 와서 다시 본다는 것도 정말
음.
너무 재밌다.
어, 대단하시다, 진짜.
예, 근데 그걸 그 가방에다가 그 목숨을 걸고 가지고 오셨다는 것도 그냥 문화에 대한 어떤 갈망 같은 거잖아요, 사실은.
음. 그렇지.
어.
음, 문화는, 문화는 체제, 체제를 뚫어.
사상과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한 게
어. 그래.
예.
문화 같아요.
큰 시대의 홍길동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이걸 내가 못 보는 이유가 없지? 뭐 이렇게 그냥 내 혼자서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가지고
음. 야, 그래, 그래도 그만큼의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걸 대털에, 그 김성모 작가님이 대털을 보시면서 마음에 큰 위로를 얻으셨네.
음.
예. 일단 안 잡힌다고 생각을 하고, 했고 이, 여기서 또 안 잡힐 수 있는 이런 걸 또 배우면서 갔었어요.
네네네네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목숨을 걸고 보신 거네.
목숨을 걸고 보신 거네, 정말.
이야, 이건, 야. 아, 근데 이게 너무 가-, 뿌듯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독자님, 저 정말 너무 행복한 작가 아닙니까?
아, 맞아요. 정말, 네네네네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무튼 뭐 이런 그 에피소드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대단히 사실은 좀 기분이 좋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화를 만드는 우리 이런 어떤 좀 고리타분할지도 모르겠지만 이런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이런 영향력을 미치면서 이게 뭐 제 뭐 한류 이런 이야기 많이 하지
음.
예.
않습니까? 구석구석에 이런 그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게 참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아, 그래서 너무 뭐 재밌게 좀 사실은 아, 듣고 또 그렇게 지금 했던 것 같아요.
음. 이거 있잖아. 그냥 있으면 안 되고, 여기 그때 못 보신 대털 있잖아요.
예.
네, 이거 저기 증정식으로.
네.
저기.
아, 김성 정정식
예. 예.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대털 증정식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머리, 머리 숙이시고 카메라 각 안 나오는데 각.
예.
<laughs> 예.
야.
박수 한번 치고. 예.
야.
지금 저 옆에 갖다 놓겠습니다.
예.
예.
<laughs> 근데 꽃제비도 뭐 이렇게 하셨다고 하시던 그 어릴 때 그 꽃제비라는 게 그 예를 들자면은 그 고아들이 아닌가요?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렇긴 했는데 제가 부모님이 두 분 다 의사셨습니다.
음. 어.
어,
예, 근데 한국은 의사들이 뭐 개업을 하거나 해서 뭐 병원을 하면 뭐 일한 것만큼 그 이런 게 돈을 받아가지 않습니까? 치료한 것만큼.
음.
근데 북한은 이게 공무원 전민 공무원제라 급여가 없습니다.
음.
따로 배급을 주는데 배급도
어,
음.
그냥 일반 주민들하고 똑같이 일한 사람,
아, 의사라도 똑같이 그냥.
아, 음,
예, 똑같이. 예, 급여가 뭐 다른 사람들보다 근데 급여라는 게 개념이 없습니다.
아.
내가 일해서 받아가는 돈이라는 게 없이
음. 아니, 그래도 더 많이 공부하고 사람을 고쳐주는 그런 직업인데, 뭐 좀이라도 좀 더 어떤 국가에서 하는 그런 게 없어.
그냥 없습니다. 그냥 히포크라테 정신, 그냥 엘리트 교육을 받은 사람이라서
아,
아.
그냥 존중, 사회의 존중을 받는다 뿐인데, 솔직히 존중이라는 게 우리 저희 때까지는 존중이었는데 이게 고난행군이라고 해서 구십 년 들어서면서 사람들이 머릿속에는 존중은 결국 돈이 되더라고요. 도-, 사회주의에도 결국은 돈이
네네네.
음.
되다 보니까 의사들도 결국은 돈 벌기 위해서 몰래 부잣집들만 와-, 가서 왕진해주고 돈을 받고, 간부집들만 가서 몰래 집에 찾아가 치료해주고 돈을 받고, 그러니까 실제 돈, 치료를 받아야 될 일반 시민들은 치료를 안 해주다시피 하는 겁니다.
아, 아, 어,
돈을 못 버니까 배급은 안 주고,
아, 어,
어,
똑같이 배급 받는데 왜 너, 너를 치료하겠니? 이왕이면 뭐 좀 뭐 시계를 주던가 돈을 주던가
음,
뭔가라도 뒤에 주는 사람들
음, 음,
뭔가 주는 사람을 치료해주지. 근데 그걸 아, 하지 말라고 단속을 하는데, 이 사람의 본능이라는 게 아무리 사회주의고 전체주의 공산주의라 해도 이게 자본이라는 건 깔려서 나오는 건지 남보다 좀 더 살고 싶어하고, 내가 그렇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욕망이지 뭐.
배운, 예, 아빠 엄마도 내가 그렇게 난 피 터지게 북한도 의사 공부하려면 거의 한 십 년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공부해서 얻은 지식인데 어떻게 똑같이 내가 받겠냐 이런 게 자본, 자연, 이게
어,
음.
자연적으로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부모님 살았을 땐 그래도 좀 여력이 있고 괜찮은데 부모님이 이렇게 평양 출장 갔다 오시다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 두 분이다요?
예. 근데
아,
어,
교통사고가 좀 어떻게 보면 북한에서 그때 많이 간부들 몰래 마-, 뭐가 맞지 않으면 서로가 이렇게 차로 이렇게 쳐 죽이고 그걸 자살이라고 그냥 약간 교통사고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많았는데, 당시 이렇게 군인들도 너무 배고프고 이럴 때니까 군인들이 강도가 많았어요, 강도가.
어, 음, 예, 어, 군대가 강도라고?
근데 또 거기다가, 예, 김정일 정권에서는 또 군, 선군 정치라고 해가지고 군에다 힘을 많이 주다 보니까 군인들이 실제 그렇다 해도 그냥 거의 눈 감아가는 형식이 많았는데,
음, 음,
음,
뭐 증거도 없고 뭐 씨씨티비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전기도 안 나오는 곳이니까 그냥 사고로 그냥 차가 전소됐다 하면 그냥 저희도 어린 나이에 어디다가 항소할 데도 없었고 사건을 밝혀달라고 할 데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다 하면 그냥 순직자 가정이라고 해가지고 쪽으로 해서 조금 혜택이 있었는데 뭐 배급이 없고 하다 보니까 아빠 엄마 안 계시고 하니까 어디서 누가 뭐, 예, 아빠 엄마 계실 때는 뭐 의사라고 해서 왕진 치료하고 뇌물 들어오고 이런 게 전혀 없다 보니까 그냥 아빠 엄마 모아둔 걸 다 이게 써먹고 나면 그냥 한지에 나 앉아가지고 집도 팔고 이래서 동생하고 그냥 꽃제비 여기로 말하면 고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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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고아들이요.
근데 어떤 고아원에 가면 고아원에서도 굶어 죽고 가는 애들이 많았습니다.
음.
쌀이 없고 또
음,
음.
유엔에서나 이게 한국에서 보내준 적십자 쌀 같은 경우는 또 위에서부터 다 떼먹고 또 다 떼고 떼고 실제 애들한테는 쌀이 거의 안, 차례 안 지다 보니까
음.
음.
배고파서 굶어 죽거나 아니면 거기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도망쳐 나가서 빌어 먹거나 뭐 도적질해 먹는 게 더 낫겠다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동생을 고아원에 맡기고 저는 도망쳐 나와서 청진역전이라고 제가 살던 동네에서 열여섯 살 때부터 일 년 동안 군대 가기 전 그 일 년 동안 이렇게 뭐 꽃제비 하면서 역전에서 자면서 이렇게 도둑질이죠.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들의 배낭을 찍거나 중국에서 넘어온 이런 의류라든가 이런 거 생필품 도둑질해서 팔아 다시 가서 시장 가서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어떤 그 팔이 이게 딱 보면 도둑질한 거라는 거 아니니까 얘네가 또 싸게 사거든요.
음. 네. 음.
이 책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럼 그걸 또 이렇게 팔고 그 돈으로 또 동생 갖다가 밥도 좀 더 먹이고 이렇게
음.
아,
하다가 저 이렇게 하는 것도 언제까지일지 모르겠다 해가지고 열일곱 살 때 이렇게 중국에 잠깐 넘어와 그때는 어릴 때
음.
네.
그때는 책도 뭐, 뭐 영화도 이런 거 모를 때 뭐 들어오니까 너무 이게 자본주의가 너무 막 두렵고 무섭고 이래가지고 그냥
음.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돈만 받아가지고 바로 나갔었거든요. 근데 나가서 군대 갔고 동생한테 이렇게 어느 정도 챙겨주고 그리고 군대 나가서 군사의무 육 년 하고 북한으로 말하면 입당하고 다 이게 대학교 추천받아서 사회에 나왔는데 그때도 육 년 동안도 북한은 변함이 없이 그냥 고난의 행군, 고난의 강행군, 최후승리 강행군에서 또 그냥 배고프, 그냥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고 하니까 아 여기서 내가 더 할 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내가 그냥 중국 가서 친척집에 또 돈 받아가지고 장사라도 해보자 해가지고 가서 처음에 돈 받아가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장, 밀수 같은 거, 그러니까 중국 제품들 이렇게 가져와서 몰래 불법으로 판매하는 거다 가져와 팔고 왔다 갔다 하다가 먹고 살고 하다가 책을 <laughs> 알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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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책을 알겠네.
돼가지고 예.
제가 제가 나중에 어떤 북한과 한국에 관련된 어떤 뭐 첩보라든가 뭐 전쟁이라든가 이런 어떤 작품을 구사할 때 뭐 많은 도움, 도움이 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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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유, 저는, 예.
예, 너무 좋네요.
우리는 정, 정보가 잘 없거든요.
예.
그죠,
근데 실제적으로 거기서 살고 이렇게 넘어오신 분이니까 정말 이거야말로 생생한 정말 이것도 취재,
그죠,
예.
취재보다 더 강력하다, 야.
그죠. 이거는 뭐 살아있는 이야기들이니까, 그죠.
음, 살인 이야기니까. 그래서 여도 지금 넘어오신 지는 한 십 년 정도.
네네네.
예, 지금 십삼 년 됐습니다.
음, 음,
만 십삼 년.
교광용이가 그거 뭐야 북한에 들어가 그 권력자들을 터는 어떤 이야기도 재밌겠네.
야, 그럼 너무 저, 저 진짜 북한에 있을 때도 그 교황, 고경용 볼 때마다 야, 진짜 이렇게 북한 정권 올라가서 평양에 좀 잘 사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민들이 피를 빨아먹는, 예?
음,
그리고 유엔이나 남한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 동포의 정으로 보내주고 이런 사람들을 살리라고 보내주는 걸 걔들이 다 떼먹고 평양시 사람들만 잘 사는 거거든요.
음, 음.
한 삼백만 명.
저희 김광용 씨와 둘이 한번 가서 어,
북한을 털로?
예.
배워서 세 명이서 삼 인조로 한번 넘어갈까?
예.
너까지 다
<laughs> 나는 편집해야지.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좋네요. 아, 아무튼 뭐 이렇게 뭐 오늘 그 짧지만 아주 각 임팩트 있고, 어, 그 사실은 북한에서 김성모 만화를 본다는 것만으로도 사실 그걸 또 어떤 의미인지, 그 책을 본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좀 이렇게 생생하게 좀 들었던 것 같아서.
음. 어우, 정말. 예. 음, 어, 좋습니다. 근성 사인이 하나 있어요.
네.
독자들한테 이렇게 사진 찍을 때 주먹을 이렇게 딱 치세요.
네. 네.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웅길 선생님, 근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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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오늘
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안녕.